받아주길 바라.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상처? 자고
받아라!
아모스, 여길 부탁해.
일어나면 나을 거야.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출장판 백야당 명물 하와와 타코야끼예요.
Thank you. 받아라!
아모스, 여길 부탁해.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Thank you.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받아라!
받아주길 바라.
출장판 백야당 명물 하와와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아모스, 여길 부탁해.
타코야끼예요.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이것이 게헨나 선도부의 힘이다.
연습 전에 확인해두지 않으면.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고마워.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아모스, 여길 부탁해.
상처?
자유롭고 선명하게.
자고 일어나면 나을 거야.
엘레간테.
출장판 백야당 명물 하와와
고마워.
이게 필요한 거지?
타코야끼예요.
고마워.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마논 트로포.
여길 부탁해.
엘레간테.
졸려.
이게 필요한 거지?
고마워. 이제부터가 진짜야. 자유롭고 선명하게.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아모스,
출장판 백야당 명물 하와와 타코야끼예요.
이것으로 마무리야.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고마워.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자유롭고 선명하게. 마논 트로포.
여길 부탁해.
엘레간테. 임무 완료. 무사히 끝냈네.
이게 필요한 거지?
감사합니다. 도망치지 마요. 역시 여름엔 이래야죠. 도망치지 마요.
아마스, 여길 부탁해.
자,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감사합니다. 역시 여름엔 이래야죠.
백야당 명물!
역시 여름엔 이래야죠.
와와 타코야키예요.
좀 더 격렬하게 갈까요?
이게 필요한 거지? 아마스, 여길 부탁해.
자, 도망치지 마요. 시원하네요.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방해돼요. 감사합니다. 아, 시원하네요. 또 시원해지고 싶은 분 계신가요?